안녕하세요. 스타일 디자인의 권미정입니다. 오늘은 서울 신축 아파트 중 가장 핫한 청담르엘 홈스타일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view가 너무 멋진 거실입니다. 여기는 청담 르엘인데요. 청담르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인테리어를 하지 않고 스타일링로만으로도 이렇게 어, 멋있게 변신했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전체적인 톤이 베이지 톤이어 갖고 소파를 약간 밝은 톤으로 해서 스타일링 해드렸고요. 보시면 옆에는 포인트 체어로 해서 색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도 약간 블링 블링하게 어, 테이블을 재미난 요소로 해서 두 가지를 제가 스타일링 해드렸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대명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탁은 따로 옆쪽 코너가 있어 갖고 식탁을 이렇게 두 개끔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이기 때문에 식탁을 조금 밝고 화사한 어, 대리석으로 해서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요. 여기 의자를 보시면 의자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너무 편하게 앉을 수도 있고 이 의자만으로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의자고요. 앉았을 때 너무 편해요. 그래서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식탁 조명을 보시면 식탁 조명만으로 해서 포인트를 둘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식탁 조명을 어, 바꿔드렸습니다. 그래서 주방 조명이 이렇게 지금 들어오니까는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여기는 아들방인데요. 원래는 이 벽이 막혀져 있는데 이 벽을 터드렸고요. 그리고 공간은 훨씬 넓어 보이면서 각각 독립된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침실과 서재입니다. 그리고 침대는 들어올 예정인 거고, 제가 화장대를 이렇게 제작을 했는, 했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푸시 타입으로 이렇게 서랍이 들어오도록 해서 공간을, 어, 수납을, 어, 많이 하도록 해서, 어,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오시면 여기는, 어, 분리된 공간이 서재예요. 서재인데 이렇게 프레임에 금속 발색을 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훨씬, 어, 고급스럽고요. 같이 이렇게 연결되면서 여기도 선반장에서 금, 금속 발색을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도 켰다 켰다 해갖고 조명도 같이 들어오게끔 해서, 어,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제일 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짠! 호텔식 마스터룸입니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침대 헤드인데요. 여길 보시면 금속으로 해서 프레임을 저희가 만들었고요. 안에 패브릭으로 해서, 어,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침대 헤드 뒷면에도 이렇게 간접을 넣어서, 어, 불을 전체적으로 소등을 하더라도 분위기를 있게끔 해드렸고요. 그리고 양쪽 펜던트까지 저희가, 어, 금속 발색으로 해서 제작을 해드려서 양쪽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소등을 할 수 있도록 콘센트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헤드보드가 있고 하나의 침대를 다시 한 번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테이블 보시면 사이드 테이블 위에도, 어, 내구성이 강하도록 해서 대리석을 위쪽으로 해서, 어, 얹어드렸습니다. 침대 쪽 이렇게 베드 벤치까지 만들어서, 어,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옷 입을 때 편하도록 해서 베드 벤치까지 같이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커튼을 치면 여기는 야경이 너무 좋아요. 야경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기를 불을 한번 꺼봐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소등을 했을 때 이렇게 은은한 불빛이 나와서, 어, 눈의 피로감도 훨씬 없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호텔식 bedroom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청담르엘 고급 인테리어 어떠셨어요? 이렇게 고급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스타일 디자인과 함께 하세요.